또 합격! 잘 찾네. 야, 이거는 처음 봤다.
애들이 확실히 많겠다. 8% 되면 바로 그냥 계약금 싸도 될까요?
계약금 쏘기 전에 <laughs> 전환 한번 하고. 자, 토커님 오늘 물건 좀 정리해서 갖고 왔나요? 하나씩 이제 살펴볼까요?
네, 저번에 말씀해 주셨던 지역 위주로 찾아왔습니다.
어디 지역 봤어요?
수원 아래로 해서 화성시, 동탄, 병점, 그리고 오산까지 네, 한번 살펴봤습니다.
오산까지? 오케이. 오산 거 물건부터 한번 볼게요. 무슨 동이에요? 세교동?
네,
세교동은 위쪽 세마역이랑 이렇게 상가가 두 개 부지 정도가 괜찮은데 여기 위에는 상가 너무 많아서 이쪽은 당연히 안 되고.
저기 세대수 대비해서 상가가 너무 많고 아직 공실도 많고 그 아래쪽에 보니까 이제 세대수는 많은데 상가 부지 자체가 작게 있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 요거, 네, 요만큼 그쵸.
네, 처음에는 그쪽을 보려고 했는데 대로변 왼쪽 편에 저기 준주거지역이라고 돼 있는 곳에 프라자 건물들이 좀 있어요.
아, 이쪽에. 아, 이쪽에 요렇게 일자로.
네, 근데 이제 여기 아래 동선 세대수까지 포함하면 5천, 6천 세대 되는데 상가가 되게 작아요.
오, 맞네. 그러네.
네, 그쵸.
여기서도 쓰겠지만 여기서도 가장 그 초근접적으로 밀접한 업종들을 여기서 쓸겠다.
그쵸. 도보권 안에 오른쪽 대로변 건너편은 포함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아, 그렇군요. 정리하면 여기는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세대수가 그렇게 많지 않고 적고 대신에 상업용지가 엄청 커서 상가 공급은 정말 많은 형태인 거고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곳. 나중에라도 여기는 조금 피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월세는 계속해서 떨어질 지역임이 거의 확실시 되는 동네이기 때문에 우리 피디님이 살펴보신 곳은 요 아래쪽, 저랑 같이 볼 물건은 이쪽에 있다. 네, 이렇게. 여기도 뭐 혹시 봤던 거 있어요?
네, 그쪽에도 물건이 있긴 한데 좀 아쉬웠고,
그렇죠. 여기는 공실이 조금 있던가요?
네, 거기는 공실이 좀 있었습니다.
아, 그럼 이렇게 되어 있네. 바운더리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렇게 단절된 느낌으로 해서 걸어서 가는 상권을 사람들은 대부분 좋아하다 보니까 요분들은 여기 언덕을 넘어갈 수는 없으니, 예, 이렇게 돌아가는 것도 귀찮고 거의 이쪽으로 오겠네.
맞아요. 네. 네네.
그치, 맞죠?
네네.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메인 자리가 여기, 그러면서 오른쪽으로 가면서 상권이 형성이 되고,
의외로 상가의 오른쪽 편, 네, 그쪽에서 그 오른쪽 대로변에서 건너서 많이 오더라고요.
오른쪽. 아, 이거 건너와요?
네, 가깝잖아요.
그럼 이분들도 이렇게 오고, 여기서도 큰 상가는 여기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여기도 가봤어요?
맞아요.
여기가 그러면은 일반 매물 지금 딸깍, 우리 딸깍으로 보기로 했잖아요.
네네.
여기가 6%?
네네.
6%면 일단 안 맞네.
네, 좀, 네.
<laughs> 월세는 어때요? 조금 안정권인 것 같아요? 아니면 더 떨어질 것 같았어요?
다 지금 10년 정도 지나면서 손바뀜도 있었고, 네, 딱 좋아요.
아, 딱 좋네. 10년이면 임차인이 4바퀴, 뭐 못해도 3바퀴 이상 무조건 돌았기 때문에 안정권에 접어들었다.
네네.
저평가 된 것만 그냥 탁 집어넣으면 되는 거잖아요. 이쪽에는 좀 괜찮았던 물건이 있었어요?
네, 그쪽에는 네고 여지가 있는 물건이 있어서 수익률을 7% 좀 급한 물건이 나와 있었는데, 네, 마침 10년 정도 사용하던 임차인이 이제 근데 월세를 한 번도 올린 적이 없었어요.
초급매? 좋아, 좋아. 얘가 10년 전에 월세 그대로라고?
네네.
이거는 해야 되겠다.
아, 네.
왜냐면 지금 월세 시세는 무조건 얘보다 높을 거 아니에요. 맞죠?
네네, 맞아요.
뭘로 쓰고 있었어요?
교회였어요.
교회가?
네네.
이야, 교회가 쓰고 있었고 엄청나게 좋은 것 같은데? 봅시다. 이게 부동산 지도를 볼 때랑 너무 다른 게, 이 봐봐요. 사방이 다 막혀 있고 아파트 진짜 빵빵하고 유해시설은 아무것도 없을 테고, 야, 여기도 학교 있고.
네, 위에도 학교 있고 여기 학생 수 요 세 개만 더해도 뭐 2,000명 정도 되니까. 네.
29,000원 정도 이 아파트 전면 쪽에 상가를 50평.
네.
근데 시세가 이게 아니다.
네.
35,000원이다.
네.
아무리 못 받아도.
35,000원 무조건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10년 지났다. 야, 이거는 사러 갑시다.
<laughs>
야, 너무 좋다. 이거는 대로변이고 뭐 코너고 후면이고 다 좋네. 아, 좋습니다. 첫 번째 물건부터 합격!
아, 네.
대박이네요. 그 다음 물건 하나 볼까요?
그 다음 물건이 이제 병점에 있는 물건이었는데
병점 좋아요. 무슨 동이지? 병점이 병점동이구나.
병점동.
여기가 상가가 엄청 많아갖고 진짜 잘 사야 돼.
네.
상가가 너무 많아가지고.
네. 아, 그러니까 상권이 되게 많았는데 제일 유명한, 예, 여기 11자 상권.
여기 말하시는 거죠? 여기가 제일 유명하죠.
네, 사실 처음에는 이쪽 위주로 봤는데 이쪽은 좀 유명해서 그런지 적당 수익률이 나오고 싸면 금방 팔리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여기가 문제가 뭐냐면, 다시 네이버 지도로 가서 보면 메인 자리가 여기 롯데시네마 요 11자 라인인데 주변 아파트가 진짜 많아서 세대수도 엄청 많지만 중요한 거는 동네가 오래됐고 이 건물 자체도 공급이 너무 많다는 거.
네. 네. 음,
그래서 가서 보셨겠지만 임대료가 형편없이 너무 낮아갖고 투자하기가 정말 애매한, 하지만 컨디션이 좋고 절대 가격이 저렴하면 사도 됩니다.
맞아요.
그래서 여기 물건을 찾은 거예요? 아니면?
가보자마자 느낀 게 정확히 말씀하신 대로 월세가 너무 낮고, 아니 월세랑 관리비랑 비슷한 수준까지 갔어요.
<laughs>
그래서 역시 제가 좋아하는 항아리 상권, 조금 더 상권이 작은 곳을 위주로 보다 보니까,
오케이. 요렇게 유흥이랑 막 이런 데는 공실도 많고 하면 사실 너무 좀 무섭고, 병점의 항아리가 어디 있을까?
네.
그래서 어디를 봤어요?
이제 아래쪽에 보시면은, 네, 거기 중간 쪽에 이제 저기 파리바게뜨 이제 딱 보이니까, 네, 이쪽도 봤다가, <laughs> 네.
아, 여기? 아, 여기? 아, 좋네. 잘 샀네. 야, 여기 너무 좋다. 또
그리고 더 왼쪽 아래에 역 오른쪽 아래쪽에 보시면 제가 또 학교가 몰려있는 데를 좋아해서, 네, 그쪽도 봤어요.
더 왼쪽 아래. 아까랑 똑같네. 파리바게트, 국민은행.
네,
아까 그 오산이랑 똑같네. 학교, 학교, 아파트, 여기 준주거 지역 느낌.
그쵸. 네, 여기도 좋고, 그리고 좀 내려보면, 아, 여기가 좀 특이했는데, 여기가 왼쪽에 초등학교 두 개 보이시죠?
이야. 여기도 좋네. 네.
그리고 오른쪽 위에 초등학교 또 금방 가까이 있거든요.
4개 있네.
그럼 여기 초등학교 자녀를 둔 부모님들이 많이 살겠다.
무조건 살지.
네네. 그래서 여기 보면 상권이 작게 있어요. 아래쪽에. 저기.
아래쪽에. 여기?
네.
여기 우리 수강생 산 자리인데 잘 찾네.
아, 그래요? 네.
근데 여기 이런 데는 장점이랑 단점이 명확하게 딱 떨어집니다.
네네.
장점, 아까 오산처럼 단해 그냥. 네, 무조건 안정적이야.
음,
단점, 가격이 싸지 않아요.
음,
그리고 건물이 오래됐다. 이런 느낌.
네네, 맞아요.
그렇죠?
네네.
그래서 가격은 마음에 들었어요?
가격이 프라자 건물 쪽을 보다가 의외로 단지 내 상가에 학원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쵸. 여기도 상가고 여기도 상가고 이렇게 상가잖아.
네네.
여기도 상가고.
그래서 같이 봤습니다. 단지 내 상가, 그리고 앞에 있는 프라자 상가 다 따져봤을 때 그냥 수익률이 높으면 사도 되겠다.
그렇지.
조금 오래됐지만 내가 8%에 사서 7%에 팔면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급매가 있어서 여기도 좀 후보지로 두고 있습니다.
아까 거기는 새 동네인데 보세요. 빼곡하게 들어차 있는데 여기도 똑같이 월세가, 그러니까 얘네들이 오히려 더 좋을 수 있어. 건물은 오래될지언정.
저도 이제 그 편견을 좀 여기서 깬 것 같아요.
아, 그렇지.
안에 들어가니까 학원이 새로 계속 들어와서 인테리어 다 해놓고 애들이 엄청 많아요.
<laughs> 애들 많아요? 엄청 많을 것 같은데?
네, 저기 마트 메가커피 앞에 애들 줄 서서 막 먹고 있고, 저기 횡단보도 앞에 보시면 아파트 단지 앞에 네, 저렇게 막 아이들 전용 바리케이트 설치돼 있고, 이 느낌 자체가
아, 여기? 뭐야? 이거, 야, 이게 이렇게 주차 차단바처럼 생겼네?
네,
처음 봤어, 처음 봤어. 임장을 그렇게 다녔지만, 야, 이거는 처음 봤다.
이거 애들이 확실히 많겠다.
좋다, 좋다. 요거는 수익률이 지금 몇 퍼센트에 나와 있었어?
7%대가 있는데 이것도 이제 좀 협상을 해서 이거 진짜 딸깍으로 그냥 네, 임차인 있고 막 2년밖에 안 됐어 들어온 지.
아, 좋아, 좋아. 그렇지. 얘는 지금 임차인 있고, 몇 년째 쓰고 있어요? 아, 따끈따끈하네?
인테리어도 엄청 잘 돼 있고.
인테리어 돈 들어갔고, 학원일 것 같은데?
네, 맞아요. 학원이에요.
좋아.
네,
학원에다가. 그러면 이제 임차인도 마음에 들고, 딸깍에다가.
너무 좋아요.
지금 현재 수익률이 7%에 나와 있는데, 현재 적정한 시설 7% 나와 있는 거죠?
네, 작업생 다른 임차인분한테 물어보기도 했고 여기는 완전 정해져 있어요. 그냥 그 가격에 나오면 학원 할 사람이 바로 들어와. 네.
오, 좋아, 좋아. 그럼 얘를 매가만 살짝 깎으면은 8이 되네.
네.
강력한 후보군인데? 병점 여기는 학교도 많고 젊은 부부도 많이 살 거고, 또 1호선 자체가 서울하고 출퇴근도 되게 좋은 노선이기 때문에 안전하고 탄탄한 느낌이고, 현재 지금 가격 자체가 좀 저렴하면서 조금만 깎으면 8%가 나오니까 요거는 이제 강력한 우승 후보.
8% 되면 바로 그냥 계약금 싸도 될까요?
계약금 쏘기 전에 전환 한번 <laughs> 하고.
아, 네. 네네.
네. 자, 그러면 세 번째 물건은 또 어디 찾았어요?
향남읍인데, 네, 향남.
향남읍? 논두렁 밭두렁 시골인가? <laughs> 네, 아니죠?
막상 가보니까 시골은 아니었습니다. 네.
요즘에 이제 신도시들이 다 읍, 리 이렇게 돼 있어서 향남역 주변으로 또 주거단지가 좀 있고, 요 아래쪽은 세대수가 좀 많이 부족해 보이고, 그리고 북쪽에는 아파트가 좀 있네.
네.
요 라인 좋게, 와, 이거 찾는 느낌이 똑같네. 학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laughs> 여덟 개에다가 또 상가들은 여기 이렇게 쭉 있을 거고, 이렇게 괜찮네. 요 동네 찾으신 거예요?
네네네. 맞습니다.
오, 몇 평이에요?
네. 40평 정도 되는데,
40평.
여기도 딸깍 임차인 있고?
네, 임차인이 있습니다.
뭐 학원이나 있겠지 뭐. 맞아요?
네, 맞아요. <laughs>
<laughs> 학원일 것 같고. 그리고 월세는 어때요 지금?
지금 6% 후반 정도인데 이건 좀 많이 깎긴 해야 될 것 같아요.
많이 깎아야 되겠다.
네.
0.2% 차이지만 확실히 좀 많이 깎아야 8%가 나오니까.
네네. 이제 오른쪽 편에 세대수가 좀 더 많은데,
왼쪽이 별로 안 좋은데 오른쪽보다 왼쪽이에요.
네, 근데 제가 본 게 왼쪽이라서,
이게 왜 그러냐면, 자, 조금 확대해서 보면은 왼쪽에는 요 보시면 아파트가 500, 500, 그쵸?
네.
그리고 밑에도 500, 500인데 문제가 여기 밑에 상가가 또 있어. 왼쪽에 상가주택, 여기 프라자 건물들 또 있고, 그럼 여기는 해봤자 이제 뭐 한 1000세대가 쓰는 상가, 또 위에도 학교가 있지만 여기 상가주택에 1층에 상가 엄청 많고 프라자 건물이 여기 있긴 하지만 밑에랑 갈라먹기 하기 때문에 1000세대가 쓰는 상가. 그래서 여기는 임대료가 더 올라갈 것 같은 느낌보다는 일단은 사용하는 배후 세대 숫자 자체가 좀 많이 아쉬운 상황이고, 그쵸?
저도 그래서 월세를 올릴 수 있다는 확신이 조금 안 들긴 하더라고요.
그럼 이제 불안감이 들면 이제 안 되는데, 오른쪽에는 여기 아래쪽에 상가주택이니까 1층만 상가일 거고, 그 다음에 상가가 여기 이제 집중적으로 몰려 있고, 홈플러스, 파리바게뜨, 국민은행, 학원들, 의원들 쭉 있고, 여기까지. 여기는 중간에 여기 조금 괜찮고, 여기는 상가가 연면적이 작으니까, 그리고 상가가 없네. 오른쪽에 세대수가 이렇게 많은데 싹 다 일로 오겠네요. 여기가 엄청 좋네.
아, 맞습니다.
네.
정확해요. 그쪽 가보니까 거기가 1등 자리.
네. 여기가 엄청 좋고, 여긴 좀 나눠 먹기 하고, 이렇게 반 해서 반 정도는 일로 가고, 반은 일로 가고, 나머지는 다 일로 가겠네. 아, 이거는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애매한 구석이 조금 있긴 하다. 왼쪽 물건이라고 했으니까 요거는 한번 그냥 시원하게 찔러보고 안 되면 그냥 과감하게 버리는 걸로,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자, 그래서 정리해보면 오산 거, 병점 거, 향남 거 지금 너무 잘 찾았고요.
네네.
제가 딱 좋아하는 형태의 상권에 있는 물건을 찾았는데, 근데 현실적으로 가능한 거는 병점, 경험상.
네. 음,
왜냐면 건물이 오래됐고 아파트 자체도 오래됐고, 그거 가보면, 실제로 가보면 아, 이걸 내가 투자해도 될까라는 생각이 들 수 있을 만한 물건들이 다 그런 거거든요.
음.
근데 돈은 그런 데서 버는 거라. 근데 거기 공실이 무조건 없을 거라 아마 가보면 애들도 바글바글 할 거고.
네네.
가격을 얘기할 때 부동산 사장님하고 긴밀히 작업을 하시고요.
네네.
그 다음에 등기부등본 떼보시고 이 사람이 파는 이유가 뭔지를 유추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부동산 사장님한테 왜 팔려고 하시는 건지 이유를 꼭 물어보시고 딜을 하셔야 돼요.
음, 대출이 얼마나 있는지도 확인하고.
확인하고 등기부등본 보면은 이제 이 사람이 무리를 하고 있다, 아니면 좀 위험한 구간이다, 이런 게 유추가 되니까, 그게 없으면 사실 허위 매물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떠보기 물건일 가능성이 너무 높으니까 그거를 미리 알고 접근하는 게 가격 협상을 하는 거에서도 우위를 점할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중요합니다.
음, 음, 음. 네. 음, 네.
그리고 계약이 안 되더라도 부동산 사장님한테 내가 물건을 바로 받을 수 있게끔, 나는 무조건 살 사람이다, 그렇게 미리 쭉 네트워크 형성하는 것도 진짜 중요하고, 이렇게 하면은 이 물건을 만약에 놓치더라도 바로 다음 물건 이렇게 검토하고 바로 계약금 쏘면 되니까.
아, 네네.
자, 그럼 이제 부동산 전화해가지고 알려드린 대로 잘 이제 한번 깎아보세요.
네네.
네.
깎으면서 임장도 한 번씩 더 가보고 말씀해주신 것들 위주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좋다. 다시 봐도.
병점, 아까 오산도 너무 좋았고.